당신 내한테 솔직히 말해도 된다. 혹시 그 돈단지 내 몰래 숨가는 당신 비상금 아이가?
아니, 뜬금없이 뭔 소리야 그게? 아니, 내가 거기다가 돈을 묻기는 왜 묻어? 아, 아 그리고 그 큰 돈을 비상금 맹글 만큼 당신이 돈 한 푼 줘 바깐디?
으이구, 이 갑갑한 양반아. 어? 아니면 어? 지금부터라도 어? 내 비상금이다 하면 되지 뭐. 어? 당신이 그걸 어? 내 돈이라고 딱 우기면 누가 뭐라 할 건데? 어? 아니 그 장독에다 누가 뭐 사인을 해놓은 것도 아니고 내가 임자다 하면 되는 기지. 안 걸라.
아니, 뭐, 무엇이야? 아니, 그걸 내 돈이라 그자고?
아니 사실 그 말공터 그거 어? 관리하는 사람 어, 말리당 당신밖에 더 있나? 그러니까 당신이 거기다가 내 몰래 비상금 장독을 이래 딱 묻어놨다는 확실한 알리바이만 만들면 된다 이거지.
아니, 그래도 그렇지. 아, 이장이 어떻게 거짓말을 해요? 체면이 있지.
뭐 체면? 그 돈이 어? 우리 장미 몇 달 유학비를 댈 수 있는데 지금 체면이 문제가. 어? 잔말 말고 어? 일단 한번 질러보자.
아니, 아, 아이, 그, 그, 그래도 그렇지. 아, 염치가 있지. 아, 아, 나는 못해. 어? 나는 절대로 못해.
당신이 안 하면 내라도 한다.
아, 자, 장미 엄마. 아, 장미 엄마.
아이고 집사모님.
아이고, 어, 어디 가셔요?
어? 예, 저, 저, 저. 안 그래도 내가 부, 분회장 만나러 가는 길인데 어? 자, 잘 만났다, 야. 그 내가 그 돈 출처를 알아냈다.
아유, 아, 그게 무슨 말씀이요? 저도 그 돈 출처를 알아냈는데.
뭐?
저, <clears throat> 저 생각해보니까 그 단지에 있는 그 돈 우리 엄니가 떼먹고 나른 개돈이요. 동네 아줌니들을 추적해본 결과 그 액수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더라니까요. 저기 이거 동네 아줌니들 이거 서명 받아온 거예요.
응?
이, 이게 아니긴데? 어? 우리 장미 아빠 말이 그게 자기 비자금 장독이라고 야 이래 양심 선언하던데.
야? 비자금 장독이요? <laughs> 아이고, 아유, 진이장님도 참, 어? 그땐 아무 말씀 없으시더니 느닷없이 왜 그러신디야? 어? 아, 그게 말이나 돼요?
야, 야, 니야말로 말이 되는 소리라 야. 어? 아이고, 너 엄마가 어떤 사람인데 그 돈 들고 벌써 날랐지. 그걸 신주단지 모시듯이 땅에 묻어놓고 갔건나. 어? 그게 말이 되나?
아, 뭐가 안 돼요, 뭐가? 어?
야, 그러면 내 말은 말이 안 되고 네 말은 말이 되나? 어? 네가 어? 우리 남편을 아나? 어?
아이, 여, 여기 여기 증거가 딱 있으니까 드리는 말씀 아니에요.
야, 증거 같은 소리 하지 마라, 마. 어? 애 엄마는 딸이나 똑같네 뭘.
아니, 저...
다들 여기 계셨네요. 그 돈 진짜 주인이 누군지를 알아냈습니다.
아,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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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정 엄마 돌아가시고 엄마 보고 싶을까봐 장롱 문도 안 열어보고 살았습니다. 오늘 우연히 헌옷 정리하다가 장롱 바닥에서 이걸 찾아냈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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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번에 이 유언장을 저보고 보라고 주는데 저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한 번도 뵌 적은 없지만은 장모님이 살아생전에 이 사람을 참 이뻐하셨더라고요.
말년에 우리 엄마 제가 모시고 살았거든요. 고생하고 사는 막내딸년 불쌍하다고 아, 이렇게 유언장을 남겨놓을 줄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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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니도 참 지, 진작에 좀 찾지. 어? 그 돌아가신 삼 년이나 지난 어머니 유언장을 아마 인자서 찾고 카노.
아, 그러게요. 시기가 참 애매하네요.
내가 뭐 이럴 줄 알았나. 간만에 봄옷 정리도 할 겸 장롱 청소하다가 찾아냈다 아이가. 엄마! 엄마!
자자자, 자, 뭐 친필로 쓰신 유언장도 나온 마당에 뭐 더 길게 말할 것도 없고, 그, 이 돈항아리 임자는 이댁인 것 같은 게 쌍필댁이 갖고 가야 쓰겠어.
엄마! 엄마! 아, 엄마! 엄마!
아이고, 팔자 나쁜 년은 어? 접시물에 코를 박아도 이 세상 하지가 한다는데 어? 아이 팔자 좋은 년은 엎어져도 그래 돈단지에다 코를 박네 그래. 어? 아니 상필댁은 무슨 복을 타고 났길래 그래. 어? 뒤늦게 그 웨딩드레스도 한 번 더 입어보고 어? 유산까지 상속을 받노 그래. 아이고 참.
아, 일절이면 됐으니까 인자 그만하더라고. 아휴, 아, 정 그렇게 억울하면 저 장모님은 뭐 남겨놓으신 거 없나? 부엌 찬장이라도 뒤져보든지.
뭐요? 어? 아이고 참 남편이라고 하나 있는 게 참 위로는 못하질 망정. 아이고 참 아이고 박복한 내 팔자. 남편 복 지지리도 없는 게 어? 아이고 무슨 똥복은 어디 있겠나 내가.
아, 됐어, 그만이여. 참나. 아니 그런디 그대 어르신 말년에 치매로 정신이 가물가물했을 것인데 어느 정신에 그런 걸 다 쓰셨다냐? 참 대단해요.
결국 이렇게 쪽이 나는구만. 글만 글제. 내 팔자에 웬 횡재인가 싶더니만. 어이.
참 허무야. 돈이란 게 참 요상해서 손에 쥐었다 싶더니 눈앞에서 먼지처럼 사라지네. 에휴,
이럴 줄 알았으면 그때 그 돈 제대로 만져두기나 할 걸 그랬다.
그지 오빠? 아, 그 저녁에 그냥 한턱 진하게 쐈어야 되는 건데. 어?
아, 그게 내가 뭐라니. 내가 먹자 안 하디.
아우, 아까비 진짜.
아유, 아유, 다들 여기들 계셨네.
어, 뭔 일이래요?
제가 예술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세속적인 마을 일에 나서는 게 저 꼴이 우습긴 합니다만 그래도 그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닌 듯 싶어서요.
아유, 뭔 일인데요. 본론부터 얘기하셔요.
아, 그러니까 그 그림 그리러 나갔다가 그 우연히 그 동네 할머니께서 하신 말씀 들었는데 그 쌍필댁 모친께서 살아생전에 그 한글을 전혀 모르셨다는 서프라이즈한 소식을 듣게 됐어요.
야?
뭐라 그라?
쌍필댁 아줌니, 단도직입적으로 한 가지 물어볼게요.
무슨 일인데? 무슨 일인데 이리 씩씩거리고 왔노?
그 유언장 할머님이 손수 쓰신 거랬죠?
어, 우리 어머니가 직접. 어? 그런데 왜?
쌍필댁 아집 위증이 얼마나 무서운 거 알고 계시죠? 사문서 위조, 요건 범법 행위라.
뭐? 범법행위?
떡배씨, 무슨 말을 그렇게 하노? 뭔 일인데?
우리 동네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할머니가 살아생전에 글자를 전혀 모르는 까막눈이라고 하던데 어떻게 유언장을 손수 작성하셨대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셔요?
그, 그, 그게 말이지.
여, 여보, 여보. 그러면 설마 당신이?
여보, 어, 미안해요. 내가 잠시 눈이 뒤집혀서. <laughs> 내가 당신한테는 사실대로 말하려고 했는데. 여보, 여보 진짜 미안해요.
이게 뭔 일이고? 참말로 동네 남사스럽게. 당신 내하고 따로 이야기 좀 하자. 따라와 이리.
어?
암만 생각해도 이거는 우리 동네 사람들 것이 아니다 싶단께. 아, 괜히 이거 더 들고 있다가 마을 사람들 의만 더 상하게 생겼다니까. 안 그런가 화가 선생?
아, 하긴 그렇죠. 아, 이거 주인이 있다면 지금까지 안 나타날 리가 없죠. 이 분명히 무슨 사연이 있는 돈인 것 같은데, 아, 왜 지금까지 안 찾아가는 건지. 아, 아, 참, 그거 궁금하네, 그거 참.
제가요, 짐작이 되는 데가 있긴 한데 그거 제보하면 포상금 이런 거 있어요?
아니, 짐작이 가는 데가 있다니. 아, 뭔 말이야 미사.
사실은 접대 우리 다방에서 아저씨 둘이 와서는 수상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장소 고르는 게 여간 일이 아니더라고. 사람들 눈에 띄면 안 되잖아. 사람들 피해가며 땅 파다 보니까 여간 힘든 게 아니더라고.
그런 게 분명히 땅을 파고 묻었다고 했다, 이 말이지.
그렇다니까요. 제가 똑똑히 들었어요.
아무래도 그 사람들이 맞지 싶네요. 아니, 근데 그, 그, 그분들을 어떻게 찾죠? 그 연락은 됩니까?
그럼요. 제가 누구게요? 제이큐 잔머리 지수 백오십. 미스 하잖아요. 따로 명함 받아놓은 게 있죠.
저 그니까 그 시기 두 분께서 우리 마을에 와서 묻어본 그것 때문에 저희 동네가 아주 이래저래 시끄러워져 버렸어요. 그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는 더 이상 캐묻지 않을 테니까 그 당장에 처리를 해줬으면 좋겠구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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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아, 저, 저, 더 오래 끄시면 저, 저희도 신고 들어가는 수밖에요.
아니 뭘, 아니, 신고까지나. 아니, 네 알겠습니다. 아, 당장에, 아, 당장에 처리하겠습니다.
우리 처남이 아파트 사는 처지라 따로 묘설 데가 없다 하더라고요. 평생 아파트에 갇혀 산 놈 죽어서라도 양지 바른 데 묻어주는 게 소원이라 하길래.
우리 예삐 좋은 데 가라고 제가 매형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야산에 임의대로 이렇게 묻는다는 거 불법인 줄 알면서도 제 욕심에 그만. 이 마을에 결례를 범했다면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아 이것 때문에 무슨 문제라도 생겼습니까?
그런 게 요, 요, 요거를 묻었구만요.
이거 참. 아이, 헛다리 제대로 짚었네요.
땅에 묻었다길래. 아, 죄, 죄송해요.
<clears throat> 에, 일이 이렇게 된 이상 그 이 돈을 어떻게 할 것인지 다들 의논을 한번 해봤으면 쓰겠구만요. 예.
아, 저 저는요, 그 일이 이래 자꾸 꼬이고 이게 주인이 안 나타나는 게 하늘의 계시가 아닌가 이리 싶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가오리 사람들 참 지금까지 착한 일 많이 하고 살았다. 어? 보너스 한번 받아라. 이런 차원에서 하늘에서 이래 뚝 떨어진 꽁돈이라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어쩜 사모님 저랑 꼭 같은 생각일까라. 아, 그게 저 우리 마을 좋은 일에 쓰자 요 말씀이지라. 전 완전 찬성이고 아니라.
자, 그것도 나쁘진 않네. 더 이상 건드릴 사람도 없을 끼고 이참에 우리 마을 공동기금으로 묶어 두입시다.
잘 됐네요. 그 돈으로 노인정에 에어컨도 설치하고 음. 근사하게 리모델링도 싹 하고 비데도 좀 설치할까요?
그러지?
<laughs> 아유, 이거 쓸 데가 너무 많네요. <laughs>
심술마녀야. 그럼 우리 오늘 회식하면 안 될까? 짜장면 시켜 먹으면 안 될까? 탕수육도.
아유, 아유, 짜장면은 무슨. 회식할 그 돈 저 주시면요. 제가 재료비만 받고 몸에 좋은 웰빙 뷔페로 항상 근사하게 차려드릴게요. 어때요?
아이고, 아 그러면 되겠네. 이, 이, 그 이참에 마을 잔치 한번 거하게 하는 것도 좋겠구만. 예.
저, 저, 제가 이 마당에 소금 뿌리는 것 같아 죄송합니다만 그 공터에서 발견된 익명의 그 돈이 만에 하나 이 정치권의 비자금이거나 범죄단체의 검은 돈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런 돈일수록 투명하고 정직하게 경찰에 신고를 하는 것이 옳지 않을까 하는 게 뭐 제 생각입니다.
참, 혼자 고상한 척 잘난 척. 참. 아니 그러면 뭐 우리는 뭐 어? 돈에 눈이 멀은 뭐 양심도 없는 사람이다 지금 이 말이요. 어? 아야 말해봤어.
갤러리 킴 선생님, 말씀 참 서운하게 하시네. 예. 우리가 지금 혼자 잘 묵고 잘 잘락하는 줄 압니까?
아니요, 그 제 말은 그게 아니라요. 아니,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그건 오해입니다, 오해.
아, 저 이 사람은 제가 알아서 <laughs> 처리할게요. 아, 죄송합니다. 여보, 우린 따로 얘기해요.
아니, 미스하? 아니, 무슨 일이신지.
저요, 오늘부터 갤러리 킴 선생님 존경하기로 했어요. 제가요, 마을센터에서 회의하는 거 다 들었거든요. 선생님, 대단하세요.
제가요? 아니, 뭘요?
갤러리 김 선생님은 이 가오리의 살아있는 양심이세요. 전 사실 이번에 포상금 노리고 제보할 생각밖에 없었는데 갤러리 킴 선생님 보면서 많이 반성했어요. 제가 참 욕심 많은 사람이구나 하고요.
아닙니다. 전 진정한 승자가 아닙니다. 이 결국 불의의 끝까지 항거하지 못하고 이 타협의 길을 택하지 않았습니까? 아, 참 부끄럽습니다.
아니에요, 선생님. 이 세상 사람들이 선생님의 진심을 몰라주는 거죠. 지금까진 예술가로서 존경했는데 이제부턴 인간적으로 선생님 존경할 거예요. 진짜 훌륭하신 것 같아요. <laughs>
전 제가 해야 될 일을 다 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젠 마을 분들의 뜻에 따르려고요. 그럼 전 이만 사.
정말 대단하신 분이셔. 쏴.
돈이 좋다고 옛말 틀린 거 하나도 없다야.
아,
아유, 와 이래 바쁘노?
그것도 내 돈 하나 안 들이로 공꼬로 하니께 두 배로 더 좋지요.
그러게 말이다, 야.
아이고, 아이, 저, 근데
아이고, 재미나. 어? 뭐?
저기 저게 뭐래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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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래요?
여기 맞나? 니 도박 자금 현찰로 파묻은 데가 여기 맞냐고?
에이, 전 모른다니까요.
아이씨, 야, 다 알고 왔거든. 니 순순히 부는 게 니 신상이 좋을 기다.
아니, 저, 저, 저게 뭐래요? 그럼 저기 묻혀있던 돈이 그 돈이었쇼?
어, 어머야, 이게 도대체 어찌 돌아가는 일이고 이게? 어, 어, 난 몰라. 그러면 이거 몽땅 다 개내야 되게 생겼네 지금.
아, 어떡해요.
아니 이게 뭔 동네 망신이야. 아니 인자 군 이장단 회의 나가서 어떻게 얼굴을 들고 다닌다냐. 아이고, 내가 못 살아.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번 수사 깔끔하게 종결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아니 뭐 저야 뭐 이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해야 될 도리를 다 했을 뿐이지요 뭐. <laughs>
아유, 아닙니다. 선생님 같은 분이 계셔서 은폐될 뻔한 도박 자금 은닉처를 알아낼 수 있었답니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예.
그럼 이만.
아 저, 저 형사님, 지난번에 그 전화로 약속하신 그 에이?
아, 아 그거요.
아하.
여기 신고 보상금입니다.
아이고, 뭐 제가 이런 걸 바라고 신고를 한 건 아닌데.
예, 그러시겠죠. 그럼 이만 현장에 뒤처리할 일도 있고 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 예, 조심히 살펴가십시오. 난 말이야, 이 순간 세상에 아직 정의가 살아있다는 사실이 너무도 기쁘구만.